안녕하세요. 수익을 확실하게 때려드리는 돈장군입니다. 여러분, 지금 조선업계에서 가장 뜨겁게 불이 붙고 있는 종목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세진중공업이에요. 보통 조선업 하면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 같은 대형사들만 떠올리시는 분들 정말 많이 있으시죠? 근데 지금은 얘기가 정말 다릅니다. 조선 기자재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진 세진중공업이 시장에 스포트라이트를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최근 들어 군·해양 특수 호재가 동시에 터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로는 글로벌 LNG 가스선 발주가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유럽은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LNG 도입을 확대하고 있고 중동 아시아 지역도 장기 계약을 통해 물량 확보에 나서고 있죠. 이런 대형 가스선에 들어가는 기자재를 공급하는 핵심 기업이 바로 세진중공업입니다. 두 번째는 군 관련 호재예요. 미국과 캐나다, 유럽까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군함, 잠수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캐나다 해군 잠수함 사업에 세진중공업이 포함되었다라는 뉴스는 시장에 강력한 신호를 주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기 계약을 넘어 국가전략 사업에 참여하는 기업이라는 프리미엄을 붙여주고 있는 겁니다. 차트를 보셔도 이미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박스권 매집을 끝내고 이제는 위쪽으로 본격적인 신호를 올려주는 모습이에요. 결국 큰손들이 물량을 털지 않고 끌어모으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구간은 언제든 강력한 양봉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정리하자면 세진중공업은 단순히 조선업 경기 사이클에 올라탄 게 아닙니다. 민간조선 호황, 군·해양 특수호재가 동시에 겹치면서 시장에서 받을 수 있는 기대치가 정말 훨씬 더 커진 상황입니다. 세력들이 이 종목을 가볍게 두고 가지 않을 이유가 충분합니다. 지금은 정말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직전, 바로 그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영상 앞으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정말 결정적인 기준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좋아요랑 구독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진짜 수익 나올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세진중공업이 어떤 회사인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세진중공업은 흔히 조선 기자재 업체라고 불립니다. 쉽게 말해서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같은 조선 빅3가 직접 배를 만들죠. 그 배에 들어가는 핵심 블록, 주무판 구조물, 특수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이 바로 세진중공업이에요. 배라는 게 거대한 철판과 블록 수천 개가 맞물려서 완성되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조선 3사만 잘 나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밑단에서 기자재와 구조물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주는 회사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즉 조선업이 살아나면 기자재 업체는 자동으로 수혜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세진중공업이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럼 왜 지금 이렇게 주가가 뜨겁게 움직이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선 슈퍼사이클이에요. 여러분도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글로벌 선박 발주가 다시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국제해사기구, 그러니까 IMO에서 친환경 규제를 강화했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앞으로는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노후 선박들은 운행하기가 힘들어지고 LNG 운반선이나 친환경 컨테이너선 같은 신형 선박으로 교체를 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세계 각국 선주들이 선박 발주를 대거 늘리고 있고 조선사들의 수주 잔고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기자재 업체들, 특히 세진중공업 같은 회사의 실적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실적 개선이에요. 세진중공업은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오른 게 아닙니다. 실제로 매출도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개선되고 있고 당기순이익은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기업이 돈을 벌기 시작을 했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신호예요. 시장은 숫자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단기 급등으로 차트가 뜨겁다 하더라도 이 뒤를 받쳐주는 실적이 따라와 준다면 그건 단순한 거품이 아니라 펀더멘털이 반영된 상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급과 모멘텀이에요. 얼마 전 HD 현대중공업이 컨테이너선 2척을 신규 수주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이게 단순히 현대중공업의 호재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는 아, 실제 발주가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구나, 이런 확신을 준 거예요. 이런 흐름이 곧 기자재 업체들, 즉 세진중공업으로 투자 심리가 확산이 된 겁니다. 실제로 이 뉴스 직후부터 세진중공업의 주가가 불이 붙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좋네, 다 긍정적이네 싶으시죠? 근데 투자는 항상 양면이 있습니다. 현재 세진중공업의 주가 수익 비율은 업종 평균보다 높은 편이에요. 그 말은 valuation 부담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워낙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중간에 조정이 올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다? valuation이라는 건 현재 시점에 이익과 주가를 비교한 수치라는 거예요. 즉 지금은 다소 비싸 보이더라도 향후 분기마다 실적이 개선이 된다면 이 수치는 빠르게 정상화 될 거예요. 조선업 사이클은 보통 짧게는 3년, 길게는 5년 이상 이어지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지금 구간이 성장 초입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세진중공업의 사업 영역이 단순히 조선블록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진중공업은 해양플랜트 구조물 제작 경험도 있고 앞으로는 해상풍력이나 해양 에너지 인프라 시장에서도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즉 조선업 호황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에너지 인프라 전환 흐름까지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조선업 사이클이라는 게 열리면 그 파급력은 정말 상당합니다. 2000년대 중반 조선 슈퍼사이클 다들 기억하시죠? 그 당시에는 조선사뿐만 아니라 기자재 업체들, 심지어 철강사들까지 모두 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구조는 정말 비슷합니다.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에너지 공급망 불안, 글로벌 해운 물류 불안정, 여기에 IMO 규제까지 겹치면서 선박 발주가 본격적으로 늘고 있어요. 그리고 발주가 늘어나면 조선 3사가 일감을 가져가고 기자재 업체들의 일감이 흘러갑니다. 그 대표적인 수혜주가 세진중공업이라는 거예요. 투자자 관점에서 세진중공업을 정리를 하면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적이 뒷받침되는 조선 기자재 대표주다. 두 번째는 환경규제 강화로 노후선박 교체 수요 수혜를 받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조선 슈퍼사이클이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지금의 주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나오죠. 앞으로 더 갈 수 있냐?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선박 발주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척, 두 척 주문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수십 척 단위로 계약이 이어집니다. 실제로 조선 3사의 수주잔고는 이미 몇 년치가 확보되어 있고 앞으로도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자재 업체인 세진중공업의 매출과 그 이익은 단순히 올해 안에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꾸준히 이어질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는 거예요. 물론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추세를 보실 때는 아직 이 사이클은 초입 단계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 세진중공업이 이렇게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된 배경에는 그 뒤에서 판을 키우고 있는 또 다른 기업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이 히든 기업이 없었다면 세진중공업이 지금처럼 크게 주목받지도 못했을 겁니다. 왜냐면 조선업 전체의 사이클을 움직이고 있는 핵심 동력, 그리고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를 실질적으로 촉발시키는 원인을 제공을 하는 게 바로 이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더 흥미로운 건 세진중공업이 산업 사이클의 수혜를 받는 2차 수혜주라면 이 히든 기업은 시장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하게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1차 수혜주라는 점입니다. 즉 세진중공업이 안정적으로 따라가는 그림이라면 이 히든 기업은 앞서 달리면서 시장 분위기를 완전히 이끌어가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세진중공업만 보실 게 아니라 이 히든 기업의 움직임까지 반드시 함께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 수익의 크기 그리고 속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돈 되는 수혜주고, 그리고 이런 종목 시장에 이름 알려지는 순간 정말 끝이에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포지션 잡아야지 진짜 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 뉴스보도 전이고 지금이 여러분들이 딱 잡을 수 있는 시기예요. 어딘지 진짜 궁금하시죠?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이런 히든 종목은 언급을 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종목명 언급하는 순간 주가 급등 나와서 여러분들 진입 구간마저 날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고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만 주시면은 제가 비용 하나 받지 않고 전부 무료로 진입 시기, 매수가, 목표가 전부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불안해하시는 포인트 바로 이거죠. 문자 했는데 갑자기 가입 같은 거 하라는 거 아니야? 제가 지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조회수가 많아야 이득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입 같은 거 없고 비용 들어가실 거 절대 없습니다. 제가 분석하고 공부해서 확보한 진짜 수익 종목만 여러분들한테 골라서 알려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냥 단발성 재미로 끝나는 종목들이 아니라 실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종목들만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금 추천드리는 종목 꼭 기억하세요. 세진중공업, 그리고 수혜를 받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수익이 적으니까 알려준다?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오히려 딱 한 주만 매수해서 정찰병 삼아 시장 분위기만 확인만 해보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만 경험해도 왜 제가 이런 걸 무료로 공개하는지 바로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받아보고 정말 괜찮다 싶으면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보면 되는 거고, 받아봤는데 아니라고 생각되시면은 앞으로 제 영상 무시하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만큼 저 자신 있어요. 지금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타이밍 놓치면은 나중에 저한테 분명히 이런 얘기 할 겁니다. 아, 그때 그냥 문자라도 한번 보내볼걸. 이 한마디가 계속 마음속에 남게 될 거예요. 근데 그때 되면 이미 세력은 다 들어오고 차트는 올라간 다음입니다. 근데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세력 타고 올라가는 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세력보다 먼저 차트를 선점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건 진짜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뿐입니다. 가입료도 비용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수익 나오시면은 그때부터 제 채널 꾸준하게 봐주시면 충분해요. 저였다면 정말 속는 셈 치고 무료로 히든 종목이라도 받아 가신 다음에 어떤 종목인지 확인이라도 한번 해봤을 겁니다. 딱 한 주만, 딱 한 번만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솔직히 이런 종목 왜 제가 무료로 공개하는지 여러분들이 바로 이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한 번의 경험이 정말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드릴게요. 지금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번 히든 종목 하나만으로 정말 보수적으로 봐도 3배 이상 수익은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한번 경험해본다는 마음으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 단 한 통의 문자 어쩌면 4배 수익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예요. 놓치면 후회, 잡으면 수익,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